진천군 옥동초등학교 3학년 4반. 일반 수업과는 조금 다른 수업이 한참 진행 중인데요. 즐거워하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교실에 넘쳐납니다. 그런 아이들 속에 함께 즐거워 보이는 선생님.
착해요. 친절하게 대해줘요. 유튜버 겸 선생님이고요.
선생님은요 멋있고요. 유튜브 방송을 많이 하시고요. 숙제 같은 거를 유튜브 방송 같은 걸로 보내줘요.
오늘의 선생님은 바로 유튜브에서 영상 편집에 관련된 프로그램을 강의하는 빠르크의 3분 강좌 박경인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에서 빠르크의 3분 강좌라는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 옥동초등학교 교사 박경인입니다.
평소 미디어에 관심이 있던 선생님은 너무 어려운 기존의 강의를 보다 초보자들도 쉽게 배울 수 있는 강좌를 만들게 되었다고 합니다.
지금 이제 제 작업실에서 이제 유튜브 영상을 이제 만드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드릴 거예요. 네, 제 작업실 책상이고요. 늘 새벽에 일어나서 여기에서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이렇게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취미에서 시작한 강좌는 이제 평균 조회수 15,000명으로 반 아이들도 시청하는 인기 크리에이터로 성장하였습니다. 방과 후에는 방송반 아이들과 학교의 소식을 알리는 뉴스와 영상을 제작하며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번 해야 되는 게 지금 비상도 강남에서 훈련하고 있으니까 그거
교통안전 캠페인이 있었습니다.
현장에는 많은 분들이 아침 일찍 나와 캠페인 활동을 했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부터 라디오를 들려드립니다. 사연도 직접 받고요.
그럼 아디오스.
아디오스. 모르는 거를요 잘 알기 쉽게 설명해 주세요. 되게 열정적으로 열심히 가르쳐 주세요.
학교 아이들도 보는 영상이기에 더욱 열심히 노력하고 신중해진다는 선생님.
아이들은 누구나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적성도 있고요. 그리고 또 소질도 있어요. 그리고 자기 안에 창의력도 풍부하게 이렇게 내재가 돼 있는데, 문제는 그런 경험들을 어떻게 좀 이끌어낼 수 있는지, 근데 그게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미디어를 통해서 이렇게 또 부모님과 소통하고 또 친구들하고 소통하는 그런 능력도 같이 이렇게 향상됐으면 좋겠어요.
미디어를 조합한 수업으로 아이들의 잠재된 창의력을 키우고 서로 소통하는 법을 가르치는 박경인 선생님. 미디어 관련 장래 희망을 꿈꾸는 아이들의 올바른 길잡이가 되기 위해 선생님은 오늘 밤도 카메라 앞에서 강의를 시작합니다.
빠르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맞아요, 우바텐도.
리모트 누르시면 안 돼요.